꽃뉘글꽃 미카캘리입니다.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다 다음 주면 설 연휴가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줄 세뱃돈 봉투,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는 봉투는요, 제가 오래전에 21년도 설을 맞이해서 세뱃돈 봉투를 만들어 봤던 거예요. 21년도 또 그 전에도 한지로 이렇게 복주머니를 만들어서 세뱃돈 봉투로 활용하고 또 특강으로도 만들어 보기도 하고 했었답니다. 2025년 을사년 설을 준비하면서 아이들에게 세뱃돈 줄 봉투나 어른들, 부모님들에게, 어르신들에게 드릴 용돈 봉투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귀는 그냥 새해 맞이 인사 글귀들을 쓰도록 할 거예요. 한지, A4 용지 사이즈의 한지가 있어요. 준비물은 A4 용지 사이즈의 한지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세필붓, 먹물, 세필붓 사용이 불편하신 분들은 또 쿠레타케 붓펜이 있다면 쿠레타케 붓펜 활용하시면 됩니다. 아카시아 붓펜도 좋고요. 그리고 딱풀, 그리고 복주머니에 손잡이로 활용할 줄, 구슬줄이나 마끈이나 이런 줄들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줄을 잘 고정할 수 있게 붙여줄 글루건으로 줄을 붙여줄 거예요. 저는 글루건도 필요하답니다. 2025년이 푸른뱀, 청뱀의 을사년이잖아요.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모두 복 많이 받으시고요. 날씨가 기온차가 추운 날이 며칠씩 사만 사온이라 하지만 좀 포근한 날이 있고 너무나 추워지는 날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감기 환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열흘 넘게 2주 정도 지금 계속 감기로 고생하고 있답니다. 지난주에는 감기가 너무 심해서 진짜 처음으로 영상을 안 올린 한 주였어요. 제가 유튜버를 하면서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한 한 주였답니다. 너무 심해가지고요. 분기 첫 주는 그렇게 매번 힘이 들어요. 재료를 준비해서 소분해서 또 갖다 드려야 되고 하다 보니까 더 힘이 들고, 또 첫째 주는 말을 많이 해야 돼요. 설명할 게 많아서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목도 아프고 여러 가지로 분기 첫 주는 많이 힘이 들었답니다. <clears throat> 세필붓으로 저는 한지에 먹물을 활용해서 세필붓으로 글귀들을 쓰고 있습니다. 한지는 A4 용지 사이즈의 한지입니다. 복주머니처럼 복주머니가 될 수 있게끔 다 접고 난 뒤에 다시 펼쳐서 글귀를 써줍니다. 글귀를 쓰고 나서 펀치로 손잡이를 달 곳에 구멍을 내고요. 글루건을 활용해서 줄을 달아주고 나서 양옆에 복주머니 날개 부분에 딱풀을 칠해서 붙여줍니다. 미카캘리 구독자님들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 새해 희망하시는 모든 일들 열심히 노력해서 주렁주렁 열매 맺으시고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글귀를 쓰고 푸른뱀의 얼굴을 크다랗게 그렸어요. 푸른뱀을 표현하기 위해서 색상을 하늘색 한지에다가 선택해서 글귀를 쓰고 푸른뱀을 그냥 그려봅니다. <laughs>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봄, 청뱀, 그리고 뱀의 그 몸통도 그려보려고 해요. 청뱀, 세필붓으로 먹 스케치해서 나중에 아카시아 펜 청색, 푸른색 계통으로 색칠을 해볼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글귀입니다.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성경 말씀인데요. 우리 구독자님들 2025년 올해 하시는 일마다 다 잘 되시길 바래요. 열심히 하시고 또 건강관리도 잘 하셔서 건강한 하루하루 사시고 하는 모든 일들이 뜻하신 그 안에 잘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잘 되리라, 아주 잘 되리라. 리얼의 멋을 내면서 너무 번창하고 성성장구 번창하라는 의미로 <laughs> 리얼에 막 이렇게 잎이 돋고 열매까지 꽃까지 피는 그런 모습을 그렸어요. 아카시아 붓펜으로 채색해 줍니다. 잎은 연두색과 노란색 아카시아 붓펜으로 생동감 있게 채색합니다. 이번에 쓰는 글귀도요, 제가 좋아하는 글귀예요. 아프지 말고 행복하자 라는 글귀를 씁니다. 아프지 말고 행복하십시오. 우리 미카캘리 구독자님들이요. 그리고 우리 수강생들 모두 아프지 마시고 행복하십시오. 한지에 이렇게 세필붓으로 쓰면 그래도 멋있답니다. 화선지하고는 다르죠. 한지니까요. 흡수력이 더 약해요. 화선지가 흡수력이 제일 강하죠. 또 먹물의 양이 많으면 화선지는 잘 번지고요. 거기에 비해서 한지는 흡수력이 더 약하고 오히려 더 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프지 말고 행복하자에는 수국을 그려주고요. 아카시아 붓펜으로 채색합니다. 생동감을 주기 위해서 잎사귀 표현에도 연두색과 노란색을 같이 사용합니다. 저는 예쁘죠? 아프지 말고 행복하자. 글귀도 예쁘고 참 좋은 말이에요. 그쵸? 이렇게 접으면 요런 복주머니, 한지 복주머니가 된답니다. 네. 이제 또 펀치로 구멍을, 줄을 달할 부분, 네, 펀치로 구멍을 뚫어주려고 합니다. 펀치 날이 내려오는 걸 보면서 너무 위쪽으로 가도 안 되고 하니까 날이 어느 위치에 내려오는지 잘 확인하면서 펀치를 눌러줘야 합니다. 네. 구멍의 위치를 생각하지 않고 그림을 먼저 그리다 보니까 위에까지 그렸죠. 정성이 가득한 한지 복주머니에 세뱃돈을 받거나 용돈을 받으면 참 좋아할 것 같아요. 정성이 가득하잖아요. 마음을 담아서 줄 사람에게 용돈을 드릴 어른 부모님이나 또 세뱃돈을 줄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정성껏 만들어 본 새해 맞이 <laughs> 용돈 봉투, 세뱃돈 봉투, 한지 복주머니 세뱃돈 봉투입니다. 우리 관심 있는 분들, 또 우리 수강생님들 해보실 수 있다면 한지 A4 용지 사이즈로 한지를 팔아요. 이런 한지를 사서 복주머니 접어서 세뱃돈 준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글귀, 캘리 배우신 분들은 좋은 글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글귀 쓰고 한쪽에는 해주고 싶은 덕담이나 좋은 글귀를 써서 세뱃돈을 아이들에게 주던지 용돈을 부모님께 드릴 때 다 계좌로만 <laughs> 보내주지 말고 직접 만나서 드리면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이번 설에 가족이 함께하는 즐겁고 행복한 설 연휴가 되시기 바랍니다.
한지 복주머니 귀엽죠? <laughs> 그림을 아주 잘 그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그림이 들어가면 완성도가 더 높아진답니다. 마무리로는 글귀를 쓰고 나서 그림 그리고 글귀 쓰고 나서 닭간도 완성됐다면 찍어주면 좋고요. 복주머니 준비해 보세요. 하나씩 우리 수강생님들 할 수 있다면. 이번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